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네, 오늘은요, 뭔가를 좋아한다는 뉘앙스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우리 좋아한다, 우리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하죠? 예, like라는 표현이 있죠. 예, L 발음 주의하셔야죠. 그죠? 천장의 혓바닥을 좀 힘주면서 눌러주세요. Like 해볼게요. Like. 그렇죠. 발음은 우리 그때그때 계속 배우면서 나아가자고 했었어요. 그죠? 예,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조금 더 신경 써서 발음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Like. 다시 like. 그렇죠. 좋아요. 자, 우리 생각할 때는요, like, 좋아하다, 아주 단순하게 그렇게 공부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like는요, 이 상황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우리 받아들여 볼게요. 자, 보실게요. 나는 좋아해 하면 I like죠. 해볼게요. I like. 그렇죠. 좋아한다. 예, 근데 사실은요, 내가 뭔가를 좋아한다는 거 안에는 어떤 게 포함이 되어 있나요? 내가 무엇을 만족한다, 무엇을 마음에 들어 한다, 이런 뉘앙스까지 다 들어가 있죠. 그렇죠? 한번 문장을 완성하면서 어떤 뉘앙스인지 한번 같이 느껴볼게요. 자, 어, 나는 에밀리가 마음에 드네. 나 에밀리 마음에 들어 해. 해볼까요? I like Emily. 다시 I like Emily. 그렇죠. 아, 나는 네가 마음에 들어. I like you. 다시 한번 I like you. 그렇죠. 진짜로 뭔가 이성적인 그런 좋아하는 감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어떤 것이 마음에 들고 뭐가 괜찮다고 생각한다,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뉘앙스 받으시면서 해볼게요. 아, 나는 네가 마음에 들어. I like you. 다시 I like you. 그렇죠. 좋아요. 나는요, 나는 차를 마음에 들어 해. 나는 차를 좋아해. 우리 그 취향이 있잖아요. 그렇죠? 나는 차를 뭐 만들거나 차를 운전하거나 차를 뭐 이렇게 계속 보거나 수집하거나 이런 걸 좋아한다는 그 종합적인 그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s를 붙이게 되면은 그 종류를 전부 다 포함해서 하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해볼게요. I like cars. 다시 I like cars. 그렇죠? 요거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뉘앙스를 받으셔야 돼요. 좋아요. 나는 차가 참 좋아해. 해볼게요. I like cars. 다시 I like cars. 그렇죠. 좋아요. 우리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스포츠가 있어요. 스포츠. 예, 스포츠라는 것은 무슨 스포츠 우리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종류를 말할 때 s를 붙이는 거, 그렇죠? 전부 다 난 스포츠 하는 걸 좋아해. 나는 운동하는 걸 좋아해. 해볼게요. I like sports. 다시 I like sports. 그렇죠? S 붙이는 그 뉘앙스 받아보세요. 좋아요. 자, 우리가 어떤 걸 특정하게 지칭할 때는 this, that, These, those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렇죠? 잘 기억이 안 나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건데요. 실제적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 마음에서도 가까이 있는 뉘앙스일 때도 this를 사용한다고 했었죠? 아, 나 이 lily는 백합이란 뜻이에요. 어, 나 이 백합, 나 이 백합을 마음에 드네. 괜찮다 생각해. 해볼게요. I like this lily. 다시 I like this lily. 그쵸? 어느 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는데 아, 이 릴리 참 이쁘게 생겼다 할 때, 그쵸? 그 뉘앙스 아, 마음에 들어 할 때 해볼게요. I like this lily. 다시 I like this lily. 그렇죠. 예, 그 뉘앙스 받으셔야 돼요. 자, 우리 지칭하는 것 중에서 저 멀리 있는데 여러 개 있는 게 있었죠? 예, 그건 those라고 해요. 해볼게요. Those. 그렇죠. 자, 이 가까이 있는데 여러 개 있는 거는 these. 그렇죠. 자, 멀리 있는 건 those. 그렇죠. 근데 그 마음이 마음에서도 저 멀리 있는 것들도 자, those라고 사용한다고 했었어요. 자, 선글라스는 뭐예요? 이제 선글라스 우리 한국말도 선글라스잖아요. 근데 R이 두 개라서 S를 붙여요. Sunglasses. 해볼까요? Sunglasses. 그렇죠? 저기 있는 저 선글라스, 아, 나 마음에 드는데. 해볼까요? I like those sunglasses. 다시 한번 I like those sunglasses. 그렇죠? 저기 저 사람이 쓰고 있는 저거 말이야. 저거 나 마음에 든다. 나 저거 사고 싶어. 해볼게요. I like those sunglasses. 다시 한번 I like those sunglasses. 그렇죠. 좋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나 걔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A lot이라는 표현은요, 많이라는 뜻이에요. 많이. 그래서 어, 난 많이 좋아해 걔를. 그래서 I like 하고 a lot이 굉장히 잘 사용하는 표현이거든요. 같이 만들어 볼게요. 내가 걔가 마음에 들어. I like him. 그렇죠? 나는 그를 많이 마음에 들어 해. 그러면 I like him a lot. 다시 I like him a lot. 그렇죠? 나 네가 마음에 들어. I like you. 그렇죠? 근데 많이 좋아한다라는 뉘앙스 해볼까요? I like you a lot. 그렇죠. 다시 I like you a lot. 그렇죠. 많이 좋아해. 그냥 좋아해와 느낌이 많이 다르죠. 그렇죠? 네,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마음에 들어 한다는 그 뉘앙스를 받으셨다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을 써볼 거예요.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아, 새로운 사람을 만났어요. 새로운 사람 만났을 때 좀 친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주 좋은 표현들 가져왔거든요. 예, 아주 간단하고 좋은 표현. I like your 이라는 표현인데요. 아, 너의 저 그거, 너가 갖고 있는 그 사물이 나 마음에 들어. 어, 그거 괜찮다. 이런 뉘앙스예요. 그렇게 말을 하면서 그 사람의 취향을 좀 칭찬을 해주면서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실제로, 실제로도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하고 친해질 때 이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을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뉘앙스 받으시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 I like your. 다시 I like your. 야, 네 방 마음에, 마음에 든다. I like your room. 다시 I like your room. 그렇죠? 아, 야, 너, 너의 친구들, 난 진짜 네 친구들 진짜 괜찮더라. 그럼 어떻게 할까요? I like your friends. 다시 한번 I like your friend. 네 친구들 괜찮아. 그렇죠?
아, purse라는 표현은요, 원래는 동전 지갑이죠. 이렇게 쬐까만 동전 지갑 있죠. 예, 그런데 그게 나중에는 좀 의미가 확장이 돼서 우리 한국말로는 핸드백이라고 하죠. 이 핸드백을 우리 purse라고 해요. 읽어볼까요? Purse. 다시 purse. 그렇죠? 예, 이 P 발음은 터지는 소리예요. 그리고 R 발음은 혓바닥을 당기는 소리고, 그래서 P 터지고 당겨볼게요. Purse. 다시 purse. Purse. 그렇죠. 어, 나 너의, 너의 지갑이, 너의 지갑, 너 핸드백이 마음에 든다. 어, 괜찮네. 너의 핸드백 괜찮아. 이런 뉘앙스. I like your purse. 다시 I like your purse. 그렇죠. 예, 우리 그 느낌을 받아보세요. 우리 칭찬에서 좀 더 친해지는 그런 단계를 한번 같이 느껴보시면서 해볼게요. 좋아요. 어, 너 핸드폰 샀어? 너 핸드폰 나 마음에 든다. 너 괜찮다. 이 핸드폰 할 때 어떻게 해요? I like your cell phone. 다시 I like your cell phone. 그렇죠. 좋아요. 오케이. 우리 new 할 때 N 발음 주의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New, N 소리 어디서 난다고 했어? 코에서. 그렇죠? New 해볼게요. New. 그렇죠? 너의 머리 스타일, hairstyle죠. 그래서 해볼게요. New hairstyle. 다시 new hairstyle. 너의 머리 스타일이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내가 마음에 들어해. 그러면 반대로 너의 머리 스타일 괜찮다. 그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뉘앙스를 받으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I like your new hairstyle. 다시 한번 I like your new hairstyle. 그죠? 아, 진짜 마음에 든다. 괜찮다. 그죠? 좋아요. 자, 어, accent. 뭐예요? accent는 우리가 한국말에도 액센트가 있고 뭐 프랑스, 프랑스 또 뭐 다양한 액센트가 굉장히 많죠. 특히 영국의 액센트가 너무 멋있잖아요. 그 젠틀맨의 그 발음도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그럴 때 그렇게 말씀할 수 있죠. 아, 너의 액센트 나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멋있어. 특히 영국 사람들, 어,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 like your accent. 해볼까요? I like your accent. 그렇죠? 우리 기억나실 거예요. 우리 애플 할 때 이 발음 같이 공부했었거든요. 애플 할 때 어떤 거였나요? 예, 옆으로도 찢어지고 아래도 턱이 딱 내려가는 소리. 에 해볼까요? 에. 그렇죠? 여기서도 accent 해볼게요. Accent. 그렇죠? 그냥 accent 이게 아니에요. Accent. 조금 더 영어다운 소리가 나죠? 그렇죠? 예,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누군가를 칭찬해주고 아, 너 그, 그거 괜찮다라고 말할 때 예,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일 대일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한국말과 영어를 일 대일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죠. 그렇죠? 예, 그렇게 공부하시면 이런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은 우리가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실 때 그 상황을 상상을 하시면서 그 상황에서 이렇게 써야겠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